참 예수님. 예, 이제 드디어 연중 평일이 평주일이 다가왔는데 다음 주일은 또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축일입니다. 오늘은 연중 제13주일이며 교황주일입니다. 교황님은 로마 교구의 주교이고 우리 가톨릭 교회의 최고 통치권자이고 이 지상에서 볼 수 있는 으뜸이십니다. 6월 29일을 전후로 가까운 주일에 이 교황주일을 지내고 교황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주일입니다. 근데 오늘은 이 교황과 교회의 무류성, 즉 그르침이 없다는 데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좀 더 좁게 말씀을 드려서 교황이 교회의 교도권으로서 발표하는 것은 잘못됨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항간에 여러 가지 오해를 불러오고 혼란이 있어서 오늘 이 미사 중에 별도로 교황과 교회의 무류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마치 교황주일이기 때문에 그르침이 없다. 즉 이 무류성은 모든 교황한테, 교황 각자에게 주어집니다. 그러나 사도 베드로의 후계자를 교회와 분리시켜서 교회 위에 앉히는 개인적인 특권은 절대 아닙니다. 교황은 이를테면 교황이기 때문에 무류성이 있다 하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말입니다. 자, 교황에게 무류성이 있다는 것은 그가 모든 신앙인들의 최고 교사로서 이 직분의 최고 권위에 의해서 말을 할 때인 것입니다. 즉, 무류성이라는 것은 직무 자체의 자격이 아니고 직무가 수행하는 특정한 행위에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황이 그러한 행위를 수행할 때는 스스로 그것을 분명히 밝혀야 된다고 봅니다. 이 교황의 무류성에는 그 대상에서 연유하는 또 하나의 제한성이 있습니다.
무류성이 있을 수 있는 것은 신앙과 도덕에 관한 문제와 관련된 교리 결정에 한정된 것입니다. 예컨대 자연과학이나 정치 문제에 관한 교황의 의견 표시가 무류성이 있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 무류성에 의한 교리 결정의 목적은 특정한 가르침이 사실상 하느님에 의하여 계시된 것임을 확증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황의 무류성이란 교황이 이러이러한 조건과 제약하에서 이러이러한 방식으로 말을 할 때에 신앙인들을 오류로 이끌지 않도록 성령의 도움에 의해서 보호를 받는다 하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가톨릭 교리에 의하면 교황은 무류성이 있다 하고 하는 이 말은 지나치게 간단한 표현이고 그야말로 너무나 부족한 표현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공의회 문헌들과 일치해서 본다면은 로마 주교에 의한 교도직 행사는 엄밀한 조건 하에서 오류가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제일 옳은 대답일 것입니다. 또한 교황교리 선언의 무류성은 주어진 엄밀한 조건 하에서도 이게 절대적인 것, 이건 아닌 겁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와 결코 동떨어져서 한 개인적인 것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황이 무류성으로 교리결정을 선언할 준비를 할 때는 교회 전체의 신앙이 교황에게는 의무적인 판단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내에는 하느님의 하나의 무류성, 즉 교회 전체의 무류성이 있을 뿐인 겁니다. 이 점에 대해서 교회의 가장 두드러진 요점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교황이 최고 권위의 행사에 의하여 교리를 결정할 때 무류성을 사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가 항상 진리 안에 머물게 되어 있는 교회 자신의 지위를 교황에게 양보했다 하는 것이, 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교황은 신앙과 교회 일치를 위한 보증으로서 직접 성령의 은사를 소유하며 이에 의해서 교황의 그러한 결정은 교회의 선익을 위해서 오류에서 보호되도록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교황의 결정은 교회의 신앙에 의존하게 되어 있다 하는 결론입니다. 자, 이런 점에서 교회가 교황에게 약속하는 성령의 도움이란 교황의 어떤 적극적인 의미의 영감이 약속되어 있다거나 혹은 막 새로운 계시가 특별히 약속되어 있다 하는 것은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오류에서 보호된다는 교회의 신앙 안에서의 효과일 뿐인 것입니다. 자, 교회와 교황의 그 무류집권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사설들도 많지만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교회와 교황의 무류집권은 엄격한 의미에서 아주 간단한 말로 표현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표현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우리가 신덕송을 바쳐봅시다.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진리의 근원이시며 그르침이 없으심으로 계시하신 도리를 교회가 가르친 대로 굳게 믿나이다. 아멘.